자, 들어오시면 신발장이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자, 신발장은 조금 <clears throat> 공간이 조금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한 느낌도 있긴 합니다. 자, 이쪽 편으로 이제 추가 신발장을 좀 더 두실 수도 있고요. 신발이 많으시다면 이쪽으로 추가로 네, 장 설치하시면 네, 공간, 네, 추가 공간 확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오시면 자, 자, 거실이고요. 자, 거실 부분이고요. 자, 거실 이쪽 벽에서 주방 쪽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자, 이 소파 자리는 이제 뭐 편하신 그 동선에 따라서 뭐 이쪽으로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요. 자, 이쪽은 이제 바깥 view가 또 나오는 네, 그런 현장 되겠습니다. 멀리 가을 하늘과 네, 약간의 산세 view, 그리고 이제 마을들이 보여집니다. 자, 주방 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주방 쪽에 양문형 냉장고 세팅 자리 있으시고, 자, 밥솥, 전자레인지 공간, 그리고 싱크대, 싱크볼 준비되어 있고요. 자, 주방 환기 채광창, 그리고 네, 핫지 제품의 네, 쿡탑입니다. 핫지 제품의 쿡탑, 그 아래로는 이제 광파 오븐, 에스케이 매직 제품의 광파 오븐이 있고요. 주나, 주방, 주방 수납 공간은 이렇게 아래쪽 장 이렇게 있고요. 자, 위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 되겠습니다. 어, 이쪽 벽면에도 이제 추가 장 설치하시면 조금 더 수납 공간 더 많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코맥스 모니터 있고요. 자, 일 층에 있는 자, 공용 욕실입니다. 욕실도 네, 무늬 타일로 아주 예쁘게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자, 해바라기 수전 준비되어져 있고요. 네, 파티션 혹시 필요하시면, 어, 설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파티션은 뒤에 추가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 층에 있는 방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이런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층에 거실 공간에 방이 있는 걸 또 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는, 어, 일 층에 방이 있는 건 아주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 층 공간에는 이렇게, 어, 멀티 공간 이렇게 있어서, 자, 이쪽 공간엔 뭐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바닥 공간은, 음, 이 정도. 뭐 책장 이런 거 서, 두시고 설치하셔도 되고, 뭐 여기 뭐 냉장고 혹시 냉장고라든지 아니면 추가 뭐 옷방, 드레스 공간 뭐 이런 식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등은 이쪽 안쪽에 이렇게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김치냉장고 있으시면 김치냉장고도 이쪽 부분에 세팅하시면 딱 공간은 되실 것 같아요. 자, 일 층 다 둘러보셨고요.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 층 원목 계단으로 해서 설치되어져 있고요. 자, 계단 외부 픽스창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층 딱 올라오면 계단 올라와서 바로 오른편에 이렇게 외부 테라스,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어, 바깥으로 나오시면 이렇게 앞으로 뻥 뚫린 전망 보실 수 있고요. 그래도 시야가 뻥 뚫려서, 어, 테라스 나오면 좀 개방감 느낌이, 어, 또 확실히 틀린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들어와서요. 안쪽 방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이 층에 있는 네, 작은 방. <clears throat> 이 층에는 이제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안쪽 공간에 이제 뭐 드레스장 이런 거 설치하시면, 어, 옷 보관하실 공간 확보될 것 같고요. 어, 옆에 이제 여기는 이제 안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안방 공간입니다. 자, 방 사이즈, 뭐 지금 침대 세팅 되어져 있는데요. 침대 두시고, 자, 안쪽엔 이제 드레스룸 공간, 이게 이제 포켓도어로 되어 있어서요. 열고 닫을 수 있게 포켓도어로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자, 쭉 드레스룸 공간 준비되어져 있고요. 자, 안방에, 자, 안방 욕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 욕실도, 어, 비앙코 카라라 패턴과 네, 무늬 타일로 이렇게 예쁜 느낌으로 네, 타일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변기, 세면대, 그리고 욕실 수납장, 그리고 이제 해바라기 수전, 네, 추가 샤워기 준비되어져 있고요. 여기는 환기창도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층 공간 보셨고요. 자, 이, 여기는 이제 서비스 공간 삼 층 다락 공간입니다. 다락 공간은 좀 계단이 살짝 좀 가파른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맨 위에 다락 공간이기 때문에 음, 층고도 네, 괜찮게 나왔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층고 낮은 안쪽으로는 이렇게 수납장으로 쭉 설치해 주셔갖고 이제 물품 보관하실 때 아주 편리하실 것 같아요. 높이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높이는 이 정도. 제가 백팔십이 안 됐기 때문에 <laughs> 감안하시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고요. 자, 이쪽 공간도 높이 어느 정도인지 좀 느낌이 오시나요? 자, 여기서도 이제 바깥쪽 이렇게 보실 수 있게 환기, 채광, 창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도 채광 픽스 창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이곳 다락 공간에서도 외부, 어, 단풍진, 네, 숲이 보여지네요. 자, 여기 안쪽 공간도, 어, 자녀분들, 어린 자녀분들 있으시면 또 이런 공간 상당히 좋아하죠. 또 안쪽으로 이렇게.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오부 신현리의 타운하우스 복복층 현장 안내해 드렸고요. 자, 이곳 세대는 이제 삼억이 조금 넘어, 넘어서는 네, 현장입니다. 일단 이곳의 장점은, 어, 편의시설들하고 상당히 인접해 있어서 뭐 대형 마트라든지 버스 정거장 이런 부분 도보로도 한 일, 이 분 내에 이용하실 수 있어서 아주 편리하신 그런 위치의 현장입니다. 자, 오늘의 현장 보시고요. 궁금하신 점, 문의사항은 류중권 플래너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